제가 이번에 개발할 것들 중에서 용접할 것들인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붙을 거고요.
예, 맞대기로.
뭐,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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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게나 이렇게 붙을 거고, 얘들은 이런 식으로 붙을 거.
예.
이렇게 붙을 거.
용접은 이쪽 면하고 이쪽 면 하실 거고, 한 2T 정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저 정도 같으면 한 90A, 100A 정도 되겠네. 조건이 맞는지 대충 보고 그러고 용접을 할게요.
예. 예. 와, 기똥차게 된다.
<laughs> 아이고, 좀 센가 보다.
예.
이게 알루미늄이 열 전도도가 높아서 이쪽 용접할 때하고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지금 제가 세팅한 전류가 약간 높아요.
예, 예, 예.
75, 80 정도로. 너무 낮으면 용접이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예.
75에 맞췄습니다.
예, 예.
이것만 조절하면 나머지 조건들은 다 따라가요.
네. 예. 야, 깔끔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보통 옛날에는 알곤 용접을 티그 용접기로 했는데 이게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예, 예.
많은 숙련도가 필요한데 미그는 그냥 아크만 할 줄 알면 좀 이따 한번 해보세요.
예. 이제 아까 저기 저렴한 거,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예.
저렴한 거요.
예, 예.
저 장비고요.
예,
알루미늄 되고 넌가스 용접되고 아크 용접되고 겸용.
예. 예. 지금 가스는 이게 뭘로 쓰는 거예요? 지금 현재?
알루미늄 하실 때는 알곤 가스를 쓰셔야 돼요.
예. 알곤.
예, 알루미늄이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산화 피막이 생겨요.
예. 예. 예.
근데 산화 피막을 제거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거를 알곤 가스가 해줘요.
예.
넓은 쪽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어때요? 그래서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고.
요게 스위치죠.
예, 그거 잡으면 용접.
잠깐만요. 알루미늄 용접은 뒤로 가시면 안 돼요.
아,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가스가 뒤로 가면 가스가 이게 피복을 벗기기 전에 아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흑화도 심하고 용입도 안 되고 그래요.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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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니까 앞으로 밀면서 가셔야 돼요. 너무 멀어요. 네, 됐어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처음 하신 것 치곤 잘하셨네.
처음 한 거 치고 잘했대. <laughs> 이쪽이 앞으로.
이게 용접하면서 이게 변형이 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양쪽 태그를 놓으시고 그러고 용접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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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예, 미는 게, 영, 그거 맞추는 게 이게 문제구나.
예, 그 소리가 나야 돼, 그 소리가. 예, 그 소리가 나야 돼요.
예.
그럼 용접이 잘 되는 거예요. 아크가 한번 발생되고 나면은 저 소리가 나거든요.
아, 예, 예, 예,
근데 시간이 조금 약 한 1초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좋아지고 있습니다.